진영제암요양병원 병원장 김진목입니다. 어, 항암치료 부작용을 경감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항암치료의 부작용은 뭐 탈모, 뭐 오심구토, 뭐 식욕부진, 뭐 구내염, 설사, 변비, 뭐 백혈구 감소 여러 가지가 있죠. 그렇지만 이 모든 부작용들은 일시적인 겁니다. 항암치료가, 항암치료제가 워낙 그 독한 약이기 때문에 생기는 변화들이죠. 그러니까 이 약에 의해서 생긴 변화이기 때문에 약의 효과가 떨어지면 언젠가는 좋아집니다. 그러니까 영원히 가는 부작용은 아니고 일시적이다. 그걸 일단 염두에 두시고 세월이 약이다. 그러니까 지금은 아주 고생스럽지만 시간이 흐르면 좋아질 것이다. 이게 그 사실을 아는 것이 일단 첫째고, 그 다음에는 각 부작용에 따라서 치료를 하게 됩니다. 뭐 탈모야 뭐 어쩔 수 없죠. 어, 세월이 지나면 머리카락이 다시 나는 것이고, 어, 백혈구 감소도 어, 골수가 억제되어서 나는 거니까 어, 항암치료 효과가 어, 떨어지면 골수 기능이 회복됩니다. 그렇지만 어, 백혈구가 너무 떨어져 가지고 어, 감염에 취약하게 되겠다. 그럴 때는 어, 골수 자극 주사라고 있습니다. 그 골수를 자극해 가지고 백혈구나 적혈구의 생산을 촉진시키는 그런 주사제가 있습니다. 그런 주사제를 쓰면 되고, 오심과 구토가 있을 때는 가능하면은 어, 자극적인 음식을 좀 피하고, 기름진 음식을 피하고, 음식을 조금씩 자주 먹는 그런 방법을 쓰시고, 또 뭐 오심과 구토가 날 때는 심호흡이나 복식호흡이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그 다음 오심 설사나 변비가 있을 때는 어, 자극적인 음식을 피하고, 그리고 설사가 날 때는 섬유질이 많은 음식을 피해야 되고, 변비가 있을 때는 섬유질이 많은 음식을 좀 먹어가지고 변을 촉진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구내염이 생겼거나 뭐 입맛이 없거나 이럴 때는 어, 적절한 약제들이 있고, 특히 또 알로에 겔이 있죠. 알로에로 만든 그 겔을 드시면은 드시든지 입에 머금고 가글링을 하시고 그러면은 구내염 회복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까 모든 부작용은 치료할 수 있는 것이고, 또 시일이 흐르면은 어, 저절로 좋아진다. 그 사실을 아시고 어, 좀 고생되지만 어, 잘 참고 어, 견뎌 나가시면은 언젠가는 좋아진다는 사실을 잘 아시기 바랍니다.